막 들어가, 막 들어가.
걔는 입도객이랑 코 쑤시는 거 맨날 피씨알만.
음.
아이고 추워. 얼른 올라가. 내가 찍어줄게.
멍멍. 난 너의 강아지. 멍멍.
웃기고 있네. 얼른 올라가. 내가 찍어줄게.
멍멍. 난 너의 강아지. 멍멍.
웃기고 있네. 웃기고 있네.
간다.
어. 잘해, 오후 시간.
주말에 연락할게.
오야.
자, 우선 안소라님.
무서웠어요, 요새.
삼십육 도 오예요? 최영기 아니고 용기요?
연기, 연기.
연기.
아니, 왜 이상하다고. 아, 왜 안 꺼지지?
님 근데 배고프신 거 아니에요?
응? 응, 괜찮아, 나.
배고파. 이거 줄 거야. 고구마 샐러드.
저 고구마 샐러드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알면 먹지 않을 텐데.
아, 나 안 먹고, 싶- 나 안 먹고
왜?
<laughs>
싶어.
아, 왜 이거 맛있는 거야?
이거 썩은 거지.
안 썩었다니까? 저 모함 저거. 씨.
이거 고구마 상처난 거 막 깎아서 만든 거지.
아니, 아니.
싸게 떨이 이런 거. 마트에서 떨이 한 거.
제가 지금 고구마 일 킬로그램 버리고 왔어요.
아니, 아니.
<laughs> 요만큼 살아남은 거야.
아니라고. <laughs> 아, 진짜.
아, 저 카카오 티셔츠 개킹 받네.
어.
아, 짜증나.
준동, 얘 그렇게 킹받아? 어? 대답을 해봐. 어?
집에서 있는 건데 뭐. 편한 게 최고지.
야, 심지어 기모야.
어, 좋겠다.
아, 맛있겠다. 어,
괜찮지?
어.
따뜻하겠다.
나도 하나.
근데 이게 저 새끼 때문에 지금 비활성화됐는데 나 지금 방박 피박이야 나.
아, 이번, 이번에 뭐, 이번에 못 났어.
오바 세바네.
예.
오바야. 무슨 오백이면 스톱해. 야, 스톱해. 왜 그래? 스톱해.
다 털어가야지 이번에.
스톱하라고. 아, 천이백이야.
천이백.
야, 미쳤네. 너 때문에 천이백만 원 잃었어. <laughs>
아, 진짜 미치겠다.
준동. 이럴 때는 알아서 나가게 해야지.
그런 거 모르는데요?
천이백이나 털었어.
응, 보윤이랑 다은이도 봤어야 됐는데.
그러니까. 술 먹으면 되는 게 아니야.
술은 도움이 되지 않아.
아, 술 도움 하나도 안 돼. 도움이 일도 안 돼.
연쿠 셰프의 쿡쿡.
저 미안한데 저 그냥 일개미거든요. 월급쟁이에요. 셰프가 아니고요.
연쿠 셰프의 쿡쿡. 오늘 메뉴 뭐죠?
배달 감자탕이요.
지금 하고 계신 건 뭐죠?
집밥인 척하는 계란말이?
계란말인가요?
네. 엄마는 부쩍반성 해드리고 하는 말이야?
해주지, 생일날.
일 년에 한 번 아니야, 생일은?
아, 남편이랑 다르지.
뭐가 다른데?
남편은 남편이고
남편, 남의 편 아니야?
엄마는 내 편이지.
근데 왜 엄마는 한 번밖에 안 해줄라 그래?
엄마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니까.
불효녀네.
나 불효녀야. 나 그래서 결혼식 때 엄청 울 것 같아.
난 안 울었어, 그래서.
너 효녀야?
나 효녀지.
그래?
나 효녀야.
효녀지.
그치, 준동?
음.
나 효녀야. 왜 이렇게 크냐? 여기다 해줘도 돼?
네.
아, 왜 찍어? 준동 쟤 자꾸 이상한 거 찍어요.
왜, 왜, 왜?
나 감자탕 손으로 뜨는 사람 처음 봐.
원래 손으로 뜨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?
응.
감사합니다. 발골 실력이 아주 훌륭하군요.
아이, 그러면. 그러면, 그러면.
왜요?
그래야 맛있어.
왜요? 왜요?
저 새끼 또 외호병 도져가지고 또 지랄한다 또.
<laughs> 왜요?
아, 입이 상당히 거치시네.
아, 근데 준동이는 뭐지?
음.
예쁜 말 하는 여자 좋아해.
근데 너를 왜 좋아해?
결혼을 잘못했지, 그러니까. 사기 결혼 당했지, 지금.
아, 아니야, 너 알고
아니야, 그건 알고 있었어, 언제부터.
<laughs> 준동 뭘 알고 있어.
있었지.
나 준동이랑 있을 땐 늘 예쁜 말만 썼는데.
아이.
아이, 그건 아니야.
어?
연수 셰프의 쿡쿡.
아, 그만해, 그거 드립 좀. 뭐 맨날 쿡쿡이야.
연수 셰프의 쿡쿡.
계속 쿡쿡거려.
왜 그래, 말투가?
이거 할머니 김치야.
아, 진짜?
어.
저 진짜 맛있어요.
이거 진짜 맛있어.
때깔부터 다르구만.
이거 완전 리얼 묵은지야.
진짜 묵은지.
먹어, 불어. 너 이거 뭔지 알지?
<laughs> 몰라.
뭐야? 아, 알잖아.
아, 몰라.
받아들여. 이거 누구 거야? 이거 모른다고? 모르면 너 친구 아니야.
아, 때, 아, 아, 때문 막.
아, 말고.
그래, 아!
받아들여. 이거 모르면 안 되지, 너는.
알지, 알지.
뭐야?
너도 닉네임 하나 만들어. 한 글자로.
뭐? 왜 한 글자여야 되는데?
켠 셰프의 쿡쿡이니까, 원래는.
어?
켠 셰프니까.
준동 추천해줘. 날 나타낼 수 있는 한 글자.
뚜.
또? 또 셰프의 쿡쿡.
또?
뚜! 연뚜! 아니, 쿠 어때, 쿠? 연쿠.
그거 알아? 김호성이 맨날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회사에서 구구하세요 연구 이래. <laughs>
아니, 쿠 오빠도 약간 좀 정신이,
근데 그리고 그거를 카톡으로도 그렇게 해. 갑자기 구구하세요 연구 이래. 어머나?
어, 위생, 위생이 좀
야, 엄마들 다 이렇게 해서 너 먹였어.
엄마들이?
그럼.
호, 호성이도 결혼하지 않아?
어? 호성이 결혼해. 난 바파야, 바파. 진짜 미친놈 같지 않아?
한 번만 해줘.
뭐라고?
쿠셰프의 쿡쿡. 내가 쿠셰프 하면 너 쿡쿡 해줘. 한 번만! 한 번만! 친구 소원이잖아. 한 번만 해줘.
이게 소원이야?
어.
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소원이야?
어.
그래도 안 돼.
<laughs>
<laughs>
쿠셰프의 쿡쿡 해줘.
아, 안 해.
아, 왜?
아, 왜?
어, 한 번 해줄 수 있잖아.
아, 못해.
왜? 아, 못하는데.
아, 못해, 못해. 아, 못해, 못해.
해.
아, 애기 궁둥이 같네.
쿠셰프의.
졸라 습자지처럼 스며들어.
아, 한 해줘라. 한 해줘.
준덩이가 해. 준덩이가 해주자.
아, 싫어.
카메라 절로 돌려.
야, 너는 왜 싫어?
아, 맞아, 해줘. 준덩 해봐, 진짜.
아, 싫어.
아니, 쟤는 왜 싫대?
준덩이는 알파카니까, 어? 카셰프에 칵칵 이렇게. <laughs> 어때, 준덩? 어?
싫어.
아, 한 번만 해줘.
왜? 카셰프 왜?
아, 아니야.
파로 할래? 파셰프에 팍팍 할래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안 돼, 찍지 마.
왜?
부끄러워요.
머리 봐.
부끄러워요. 걔는 이제 니한테 존댓말 안 쓰네.
그러게, 우리랑 원래 반말했잖아.
그러니까 걔가 저번에 만났을 때도 존댓말을 쓰더라고. 극존칭을 쓰더라고, 나한테. 왜 극존칭 쓰냐 했더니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그렇다는 거야. 그만 찍어!
지금 이거는 소라가 멱살 잡은 거거든요? 지금 춘식이가 늘어났어요.
오케이.
춘식이 찢어버려.
내 증거 영상으로 남겼어.
남겼어? 이거 폭행죄야.
어.
처벌 불원서 써주세요.
안 써요. 합의 없어요.
<laughs> 아, 써주세요.
일단 이만 원 받고 생각해, 내가.
이거 봐. <laughs> 이거 봐봐. 이거 봤지 방금 준동.
응, 응, 봤어.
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 봤지? 멱살.
제가 증인 서드립니다.
아, 왜요? 이 정도 폭행죄도 아니에요.
멱살, 멱살.
이건 기소도 안 돼요. 검사 기소가 안 해요.
아, 다시 도망갔냐는? 응? 준성군. 준성군 왜 도망갔어?
아, 저 좀 쉴게요.
어?
저 좀 쉴게요.
왜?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아, 뭐, 모함입니다.
형해.
어.